75까지.
오이. 아이샤, 쭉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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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야, 자.
어이.
자, 자. 자, 됐다. 아.
걸어서 여기 힘이 딱 와야 돼. 바로 밀어야 돼. 안 되겠어. 왜? 아유, 손목 깎이실 것 같은데. 아이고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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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어이, 어이, 어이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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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조금만 더 세게, 팔꿈치. 오, 자.
어이.
자. 자, 어이차. 어이, 어이. 어이, 카메라 마사지 좋은데? 와, 자.
카메라 확실히 좋네요.
따따흑.
어이.
어이, 자. 앉아서, 앉아서.
어이. 샷.
자. 둘. 어이야, 자. 오.
어이, 야.
둘.
예.
자.
그렇지. 야. 마지막 건 괜찮죠? 마지막 거는 잘 들어갔다. 안 끌고. 맞아요.
둘. 자.
아다. 아하.
하나, 둘,
하면 안 돼. 못 올라간다.
더. 팔 확실하게 자신있게 만세해야지. 더, 그렇지. 더. 어차. 둘,
어우, 좋다.
둘.
할 수 있다. 야, 됐다. 오. 어휴. 너무 밀착 취재인데.
자, 둘. 말린다, 말린다. 조금만 더 붙여서. 하나, 둘. 타타타타타. 천천히, 좀만 천천히 해야지. 그렇지. 자, 가볍다. 자, 가슴만 열어주고 계속. 자, 팔꿈치 확실하게 끌어와. 둘, 그렇지. 똑같이 하고. 자, 엉덩이만 잘 눌러주면 돼. 등에 힘, 등에 힘. 오이.
자, 가슴 좀만 더 열고 딸려가지 말고 발가락.
와, 이거 무겁다.
오케이. 어이, 와. 무슨 일이고 이거. 요, 요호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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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어이.
놓고. 자, 가슴 열어주고. 자, 뒤꿈치에 중심 잡고. 자, 고쳐 잡아.
110이라.
하나,
어렵다.
둘, 셋. 자, 지금 프론트 스쿼트 하는 모습. 좋았어. 운동 다 끝났습니까? 응? 힘듭니까? 컨디션 영 별로입니까?
그리고
하나,
하나, 두 개만.
둘,
오케이. 언제 그랬지? 아무것도 안 써. 아니, 아까 됐어. 그럼 이거다. 근데.
쭉, 하나만 더,
아니, 이거.
둘, 자, 자, 자. 자, 걸대 조심하고. 저희, 하나, 한 개만, 한 개만.
걸고.
쭉쭉쭉. 오케이.
좀 제가 잃어버려서 없어졌어.
어이. 가볍.
거의 뭐 면봉인데. 아, 면봉인데 150 하셔야 되는데. 역시 앞으로 판단해.
쭉, 조금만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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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안 되면 확 놔두면 됩니다. 쭉.
어이 어이 어이.
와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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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현시 한번 봐주고. 쭉, 오케이. 자.
와, 너무 오케이. 오케이, 삼수.
좀만 더 뒤로, 좀만 더 뒤로. 오케이. 아.
어이. 이거 약간 밑에를 딱 잡고 들면서 싹 빼야 돼. 안 되는데요?
안 되는데요. <laughs>
저가 잘 되네. 안 되네. 역시 이론과 실전은 다르다. 안 되네. 야, 걔는 솔직히 막 300kg 한 번에 뺐는데.